쿠팡 로켓 배송으로 저 <laughs> 내일 아침에 받아보실 수 있어요. 쿠팡하고 저는 상관이 없고. 어서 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제가 우중 캠핑을 자주 다닐 수 있는 이유는 갔다 와서 장비 말리고 장비 정비하는 게 별 수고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 근데 여러분들 다 마음 이해해요. 우중 캠핑 나가고 싶은데 갔다 와서 그 장비 말리고 정리하는 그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 내가 다 알아요, 다 알아. 자, 그러면 저는 우중 캠핑 갔다 와서 어떻게 장비를 말리는지 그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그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하나만 있으면 돼요. 요거 때문에 저는 이 친구를 믿고 우중 캠핑을 쭉 다녔습니다. 이 친구 때문에 장비를 잘 정리할 수 있었어요. 뭐냐면 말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저희 우중 캠핑 장비 말리는 노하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 이게 뭐로 보이세요? 빨래 건조대? 맞아요. 정답, 빨래 건조대. 자, 이걸 제가 애머존에서 직구한 게 아니고요. 쿠팡 로켓 배송으로 전날 구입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받아본 빨래 건조대가 되겠습니다. 자, 제 장비를 말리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텐트, 타프 이거로 그냥 다 끝나요. 우선 저의 힐레베르그 알락을 한번 펼쳐서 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뽀송뽀송하게 말랐는데, 예? 젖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우, 이 물기 봐. 젖었다라고 생각하고 널도록 할게요. 빨래 건조대가 좀 약간 대형입니다. 대형. 자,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 <laughs> 자, 이렇게 어떻게 널다 보니까 바닥면이 위로 올라오게 널었는데 보시다시피 이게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빨래 건조대면요, 텐트 말리는 건 한 반나절이면 다 말립니다. 대신 햇볕이 쨍쨍 내리쬐면 말이죠. 텐트 같은 경우는 뭐 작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만은 저희가 이번에 새로 구입한 힐레베르그 20XP 타프, 그 친구는 좀 얘기가 달라져요. 그러면은 힐레베르그 20XP를 한번 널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힐레베르그 20XP 타프를 널긴 널었습니다만은 바닥에 질질 끌려요. 그리고 접힌 부분도 꽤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인 거야. 텐트처럼 빨래 건조대 어디 접히는 부분 없이 끌리는 부분 없이 온전히 널리면 괜찮지만은 지금처럼 사이즈가 커가지고 바닥에 끌리고 접히고 안에 접혀 있고 이러면 문제입니다. 자, 이러면 어떻게 하느냐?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선은 펼쳐진 부분에 물기를 좀 닦아주세요. 닦아주고 나서 널려진 부분만 우선 말리는 거야. 그리고 나서 접혀진 부분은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위로. 예. 널려진 부분을 이렇게 올려줘요. 예. 그럼 여기 공간 남지 않습니까? 당겨주세요. 여기로 갖다가. 그럼 반대편에 끌려올 거 아니야? 그럼 이쪽이 또 마르는 거지. <laughs> 이쪽이 마를 거지. 굉장히 과학적이지 않습니까? 접힌 부분은 다시 또 올려주고 그만큼 공간이 남는 거를 끌어가지고 빨래 건조대 위에 위치시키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게 노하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가능해요. 그럼 여러분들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아니, 빨래 건조대 지금 뭐 애들 빨래도 있고 와이프 빨래도 있고. 여러분, 그게 중요합니까? 타프가 젖었는데? 어? 타프를 먼저 말려야 될 거 아니에요. 빨래들은 세탁기 돌리면 되잖아요, 또. 어? 먼저 타프부터 말리고 그 다음에 빨래를 말립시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귀찮아. 아, 이거 또 끌어올려가지고 여기 땡기고 막 계속 손이 가야 된단 말이죠. 한 가지 또 노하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불 빨래 건조대, 그 중에서도 대형 이불 빨래 건조대, 그걸 구입하시면 괜찮습니다. 한 3만 원 정도 해요. 쿠팡 로켓 배송으로 <laughs> 내일 아침에 받아보실 수 있어요. 쿠팡하고 전혀 상관이 없고. 그 빨래 건조대까지 같이 사용하면은 이 타프가 지금 4.4m, 4.4m입니다. 굉장히 큰 타프인데 한 번에 말릴 수 있어요. 예, 한 번에 말릴 수 있습니다. 자, 노하우라는 게 별거 없죠, 여러분. <laughs> 이렇게 막상 여러분들이 듣고 나면은 저거였어, 이거였어요, 여러분. 빨래 건조대요. 이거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밖에 나가서 말려도 되고 아니면 차 위에다 널어가지고 말려도 되지만은 기본적으로 좀 나갈 수 없는 환경이다. 아니면 이게 야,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비 맞은 걸 며칠 동안 묵혀놨어. 걱정되잖아요. 곰팡이 쓸까봐. 그럴 때는 이렇게 빨래 건조대에 널어주면 됩니다. 여러분, 굉장히 간단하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거 하나에 모자랄 것 같다. 3만 원 주고 이불 빨래 건조대 대형이 있습니다. 그거 하나 사십시오. 여보, 우리 이불 빨아야 되지 않아? 결제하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젖은 장비를 아주 쉽게 간단하게 말릴 수 있으니까 말이죠. 노하우가 뭐 별거 없어요. 얘기하고 나니까 이거 올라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 그리고 여러분, 리빙쉘 같은 거는 여기에 해결 안 됩니다. 예, 여기에 해결 안 되고요. 날 좋을 때 말리시던지 아니면은 뭐 세탁업체 맡기든지 그 방법밖에 없어.